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오일에 보면 요 오 더블유 삼십이 가장 보편적인 거니까 여기 이제 앞에 있는 숫자는 저온 점도예요. 저온. 저온 점도. 여기는 고온 점도. 자, 저온 점도는 뭐냐? 오일이 차가웠을 때 이 저온 점도, 오일이 차가웠을 때 내는 성질에 대한 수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숫자가 영도 있고 오도 있고 십도 있고 이십도 있고 그래요. 이 앞에 숫자가. 자, 그럼 뭐냐 이 숫자가. 보통 우리가 쓰는 게 오인데 이 숫자가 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더 추운 날씨에도 오일이 너무 끈적하지 않고 오일이 낼 수 있는 기본적인 특성, 부드러움과 점도라든가 방청, 윤활 모든 성질을 굳지 않고 부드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죠. 무조건 좋은데 영의 수치를 쓰려면은 일반 유류는 못 만들어요. 일반 우리가 쓰는 오나 십 수준을 갖고 있는 오일류는 영 더블유의 점도 유지를 못 만들어요. 그래서 영 더블유를 쓰려면 베이스유도 좋아야 되고 특별한 첨가물들을 넣어서 오일이 낮은 온도, 저온 점도 영하 십 도 이하, 영하 십오 도 이하에서도 부드럽게 돌 수 있는 특성들이 들어가 있어야만 영 더블유라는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어, 도사님 그러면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고 겨울이 있으니까 영 더블유를 사야 되는 거네요? 라고 생각하는 것도 맞기는 한데 이 오 더블유, 이 오가 갖고 있는 수치의 범위가 영하 십오 도, 십팔 도에서도 충분히 오일의 성능을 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오 더블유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아주 충분해요. 우리나라의 겨울을 다 대응을 합니다. 그럼, 그럼 사실 왜 영 더블유를 권하는 거예요? 좋다고 사라고 하잖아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영 더블유를 만들기 위해서는 베이스유라든가 특별한 첨가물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오일 자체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영 더블유를 표시를 해서 만들려면. 그러니까 오 더블유보다 오일이 낼 수 있는 성능폭이 훨씬 더 넓어져요. 더 비싸잖아. 그래서 영 더블유가 비싸단 말이에요. 근데 오 더블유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크게 무리가 안 되고 일반 차들은 오 더블유 웬만한 삼백 마력대까지도 오 더블유만 가지고도 다 대응이 되기 때문에 오 더블유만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그럼 노사장님 십 더블유나 이십 더블유는 누가 쓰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는 겨울이 있잖아. 자, 동남아를 보자고. 동남아는 춥지가 않아. 자, 춥지가 않으면 오일을 만약에 일 리터짜리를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 리터짜리 오일을 만드는데 이 오일이 추운 날에도 대응을 해야 되고 겨울에도 대응을 해야 돼. 근데 사실 오일은 엔진이 가동을 하면서 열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마찰을 계수를 떨어뜨려 줘야 되고 윤활을 해야 되고 방청을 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기밀 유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청소를 영어로 뭐라고 하죠? 뭐 클린 작업 같은 걸 뭐 해야 돼. 오일이 해야 될 몇 가지 필수적으로 오일이 갖춰야 될 성질이 있어요. 자, 근데 엔진이 가동을 하면서 일단 열이 많이 나요. 그 다음에 마찰 저항 계수가 되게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오일 회사가 이 오일을 만들 때, 자, 일 리터짜리 오일을 딱 만든다고 해봐봐. 자, 열이 나고 마찰 계수가 올라가고 윤활을 해야 되고 방청을 해야 되고 기밀을 해야 되고 청소까지 해야 되는 성분으로 해갖고 오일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 플러스 저온 점도까지, 저온 점도까지 추가를 해서 오일을 만들어야 한국처럼 겨울이 있거나 뭐 추운 지방에서도 오일이 제대로 작동을 해야 되니까. 왜냐면 엔진이 가동해서 열이 받으면 상관없는데 가동할 때까지 시간이 걸리는데 그때 저온 점도를 견딜 수 있는 성분이 안 들어가 있으면 차가운 상태에서 시동 걸면 엔진이 망가지겠죠. 데미지가 간단 말이야. 자, 근데 십 더블유나 이십 더블유로 여기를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저온 점도를 포기하는 거예요. 저온 점도를. 왜? 십 더블유나 이십 더블유를 쓴다라는 건 추울 때 엔진 가동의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을 중요시 안 한다는 거야. 그러면 저온 점도에 버텨야 되는 성분이나 능력치를 여기에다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넣으니까, 안 넣어도 되니까 어떻게 돼? 오일 제조 단가가 내려가죠. 단가가 내려가서 이점이 있는 반면 이거를 포기하고 얘를 포기하면 얘네들을 성능을 더 올릴 수가 있어요. 더 쉬운 예로 할리 데이비슨이나 두카티 같은 오토바이가 엔진 온도가 엄청 높아요. 얘네들이. 이 엄청 엔진 온도가 높은 이 엔진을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쓰려면 이십 더블유 육십 점도를 넣어버려요. 이십 더블유 육십. 이거를 딱 넣어버리게 되면 엔진이 기가 막혀요. 왜? 근데 대신에 얘네들은 시동 걸고 처음에 엔진의 온도가 올라가기 전까지는 엔진 컨디션이 꽝이야. 근데 이거 타는 사람들은 낮은 온도에서의 엔진 컨디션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그리고 이십 더블유니까 겨울철에 시동 걸면 엔진 완전히 완전 쇠갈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 뭐 쉽게 과장된 표현을 하면. 근데 내가 그랬어. 그러면 이십 더블유 넣으면 겨울에 시동 어떻게 걸어요? 했더니 요거 오일 박사님이 하는 말. 누가 할리를 겨울에 시동을 걸어?
어차피 십일월 말 되면은 배터리 다 빼고 오일 딱 교환해갖고 봉인하잖아. 겨울에 안 타잖아. 겨울에 안 타니까 이런 오토바이들은 아예 이십 더블유 육십을 넣어버리는 거예요. 아예 고열에서만 견딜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숫자가 뭐 높아지잖아요. 앞에 있는 숫자가 높아지면 요거를 강화하는데 더 유리해져요. 요거를 강화하는데. 근데 얘를 낮춰야 돼. 왜냐, 우리나라는 겨울이 있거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고. 얘를 낮춰야 되기 때문에 낮추기 위해서는 저온 점도를 견딜 수 있는 것들을 추가를 해야 되는 거. 오일 단가, 제조 단가가 올라가고 요런 것들의 성능을 더 이상 뭐, 그러니까 얘가 낮아졌다고 얘 성능이 낮아지진 않는데 얘를 만약에 저온 점도를 포기하면 얘네 성능을 더 올리기가 쉬워요. 아주 쉬워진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이제 앞에 숫자. 자, 이제 뒤에 거는 고온 점도예요. 고온 점도. 이건 뭐냐? 자, 이십도 있고 요새는 십오도 있고 십도 나와요. 심지어는. 근데 저는 항상 삼십 이상을 쓰라고 하는데, 자, 고온 점도잖아. 삼십이 가장 레귤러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삼십이냐 사십이냐 오십이냐 육십, 칠십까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돈 주고 살 수 있는 오일은 칠십 점도까지가 있거든요. 자, 이건 뭐냐? 열이 올라갔을 때 엔진의 알피엠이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칠천 정도 되면 보통 우리 차들이 삼천 알피엠을 넘어서 삼천 알피엠을 넘어서 일 분 가까이 삼 분 삼십 초 이상 쫙 과속을 하게 되면 엔진 오일 온도가 이제 백이십 도를 넘어가기 시작해요. 사천 알피엠에서 일 분 달렸다. 일 분 달리기 쉽지 않은데 사천 알피엠에서 일 분 이상을 달렸다. 보통의 경우 백삼십 도까지 온도가 올라갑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오일들이 오더블유 삼십의 표준적인 삼 기유 베이스나 이 기유와 삼 기유 베이스를 섞어서 만든 일반 오일들이 온도가 백삼십 도가 일 분 이상 유지가 되잖아요. 그럼 오일 점도가 깨지기 시작해요. 아까 내가 얘기했죠. 열이 올라갔을 때 열에서 견뎌야 되고 마찰 저항 계수를 부드럽게 해줘야 되고 윤활을 해야 되고 방청을 해야 되고 기밀 유지를 해야 되는데 오일은 알피엠이 올라가면 오일을 쏘는 압력도 높아져요. 알피엠이 올라갈수록 오일 펌프가 막 오일을 엔진 여러 군데 다 세게 뿌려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온도는 올라가. 그러면 오일한테는 최고 가혹한 조건이 생겨요. 압력은 높아지고 온도도 같이 올라가는 거야. 그때 오일 점도가 깨져요. 오일이 막 버티다 씨발 나버리는 거야. 나는 여기까지. 나는 더 이상은 못 버텨. 점도가 와르르 깨지는 게 아니고 점도가 쫙 유지되다가 점도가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 떨어지는 시점에 엔진의 내벽에 스크래치가 생기고 엔진이 이제 변형이 와요. 그리고 피스톤 링이라든가 피스톤이라든가 그런 데 다 데미지가 가면서 엔진 컨디션이 이상해져요. 그래서 막 쏘고 다니는 애들 막 과하게 차면 엔진 소리 이상하면 엔진이 맛이 가는 거죠. 이거를 버텨줘야 되는데 싸구려 오일이라도 점도를 높게 쓰잖아요. 이 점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열과 마찰에 강해요. 그러니까 되게 싸구려 오일이야. 만약에 이기유라고 쳐봐봐. 이기유에 첨가물 넣어서 싸게 만들어서 일 리터에 사천 원짜리 오일이야. 근데 걔가 점도가 막 사십, 오십 이러잖아? 그러면 온도가 높아도 버텨요. 그럼 이제 또 애들이 그런다고. 어, 누사님 그러면 그것이 광유 그 리터당 이천 원짜리 나 오십 점도 쓰면 되겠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 오십 점도가 부드럽게 움직이려면 엔진이 오천, 육천 알피엠까지 가갖고 온도가 백삼십 도 이상이 유지가 돼야 돼. 그러면 얘가 이 오십 점도의 끈적끈적함이 부드럽게 싹 엔진을 보호를 해. 근데 우리가 늘 그렇게 타요? 시동 걸고 평상시에 다 일, 이, 삼천에서 왔다 갔다 거기서 못 타는 거야. 너무나 뻑뻑해갖고 못 타요. 엔진에서 오히려 잡소리가 나. 그러니까 이 점도가 높아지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높은 점도에 맞게끔 부드러운 성분들을 넣어줘야 돼요. 점도는 유지하되 부드럽게 가기 위해서 최고의 성분은 뭐야? 에스테르. 에스테르 넣으면 되는 거야. 에스테르. 이런 비싼 거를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점도가 올라가면서 부드러움을 같이 갖고 가요. 그러면 얘네들을 넣으면 점도가 높은데 낮은 알피엠에서도 오일이 버텨주는 거야. 부드럽게. 그리고 높은 알피엠에 가서는 버텨. 자, 근데 그러면은 우리나라 거 뭐 이런 거 킥스 파워 막 이런 거 보면은 에스테르도 들어가 있다라고 뭐 피에이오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러면 그런 거 넣으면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또 뭐냐? 삼기유하고 사기유가 있는데, 자, 삼기유는요, 오일의 이 성분이 막 이렇게 돼 있어. 오일의 분자 구조가. 그러니까 이 삼기유는 사기유보다는 베이스유 자체가 약간 아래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일의 성분 구조가 불규칙해요. 그러니까 얘가 이런 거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온도가 쫙 올라가잖아. 우리가 막 쏘고 다닌단 말이야. 쫙 온도가 올라가면 오일의 온도가 막 올라가면 오일의 이제 분자 하나까지도 성능을 발휘를 해야 되는 거야. 온도가 막 올라가고 압력이 세지니까 막 오일 펌프가 엄청난 압력으로 오일을 밀어버리니까 얘가 막 이렇게 눌리니까 이제 이 성분 하나하나, 구조 하나, 원자 구조 하나하나까지가 능력 발휘를 해야 돼. 근데 성분 구조가 불규칙하게 돼 있으니까 이 공간이 있어. 여백.
이 여백 공간이 있단 말이야. 성분 구조가 불규칙하니까. 그러면 얘네 하나하나는 높은 압력으로 밀어 제꼈을 때 버티는데, 높은 압력에 의해서 얘가 찌부가 됐을 때 이 여백의 공간이 실린더 내벽과 마찰이 됐을 때 거기서 스크래치가 나요. 그러니까 삼 기유나 이 기유 베이스로 만든 오일들은 아무리 고성능 오일에 에스테르를 넣었다 하더라도 부드럽고 다 좋은데, 고성능 고알피엠 고열이 지속이 되면 못 버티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다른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버티긴 버티는데 계속해서 밀어붙이면 이 여백의 공간들이 실린더 내벽에 또는 피스톤에 엔진의 전체 컨디션에 영향을 줘. 자, 근데 사기유를 가게 되면 어떡하냐? 오일 분자 구조가 규칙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오일 분자 구조가. 그러니까 얘네는 막 압력을 가해갖고 깨트리잖아? 깨져도 여백이 안 나와요. 낮은 촘촘한 구조로 쫙 분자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오일이 안 깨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뒤에 숫자가 높아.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엔진에는 좋아. 근데 베이스유가 낮으면 이 숫자가 높아지면 엔진에 너무 무겁고 연비 뚝뚝 떨어지고 낮은 알피엠 일상적인 구간에서 쓸 수가 없어. 아예 못 쓴단 말이에요. 너무 힘들어. 뻑뻑해 엔진이. 그러니까 구리스를 넣은 것처럼 되는 거야. 근데 베이스유가 좋고 에스테르가 들어가고 첨가물이 들어가면 이 숫자가 높아져도 그 폭이 넓어지는. 그래서 노사장이 영 더블유 사십을 추천하는 게 뭐냐? 자, 이 영 더블유 사십은 피에이오 기반, 이게 이제 오일 회사마다 달라요. 어떤 회사는 영 더블유 사십을 만들 때 베이스유를 삼 기유로 만드는 애들이 있고, 어떤 애들은 이 기유 플러스 삼 기유를 넣고 여기에 에스테르를 넣어. 어떤 애들은 삼 기유에 피에이오를 조금 넣고 또 에스테르를 넣어. 이렇게 이제 영 더블유 사십은 모든 회사들이 저온에서부터 고온 점도까지를 버티는 엔진 오일이 버텨야 되는 포텐셜, 포텐셜의 폭이 되게 넓어요. 낮은 온도부터 높은 온도까지, 그 다음에 고성능을 낼 때까지. 이게 일반 완전히 레이싱용 애들은 십 더블유 오십, 십 더블유 육십, 왜냐면 걔네는 저온이 없잖아. 아예 진짜 에프원 같은 거 막 이십 더블유 육십 막 이렇게 간단 말이야. 고열에서만 버티면 되니까. 대신에 오일 수명도 짧고. 근데 우-, 내가 지금 말하는 건 일반 차를 기준으로 말하는 거야. 일반 차. 자, 일반 차에 모빌 그 모빌 레이싱 아니면 모빌 삼백 브이, 아니 저 모툴 삼백 브이, 모빌 영 더블유 사십 골드 막 이런 것들 보면, 그 캐스트롤 엣지 영 더블유 사십 보면 모든 일반적인 차에 파는 오일 회사들이 하이엔드급이 영 더블유 사십이란 말이에요. 영 더블유 사십. 왜? 노 사장이 말한 대로 사십 정도는 갖고 있어야 고온, 고속, 고회전, 내 대응이 되는 거야. 근데 지네들이 하이엔드급 오일로 파니까 사십 점도지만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서 잘 버티는 거지. 그리고 낮은 온도, 겨울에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 걸고 출발했을 때, 또는 뭐 가다서다 반복되고 했을 때 낮은 구간에서도 부드러움을 내야 되니까 영 더블유. 이 오일이 일반 사람들이 쓰는 오일 중에서는 제일 수치라든가 성능이라든가 비싼 오일을 다 영 더블유 사십을 해. 자, 그러면 어떤 회사는 영 더블유 사십을 만들 때 삼 기유의 베이스에 피에이오 조금 넣고 에스테르 넣고, 어떤 회사는 이 기유에 삼 기유에 에스테르 넣고 해. 자, 에스테르는 고성능 엔진들이나 일반 엔진들이 낼 때 부드러움에는 최고예요. 근데 수명이 짧아. 무조건 에스테르를 많이 넣는다고 좋진 않아. 에스테르는 부드러움을 줘요, 엔진에. 어렵죠. 좀 어렵긴 한데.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할게요. 이제부터는 아주 쉬운 거. 그럼 노사장님, 오 더블유 삼십은 누가 쓰는 거예요? 다. 우리나라에 굴러다니는 차의 모든 차가 오 더블유 삼십을 넣으면 돼요. 그냥 표준이야. 제일 많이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오 더블유 삼십. 왜? 우리나라의 겨울에도 다 대응하는 저온 점도에. 우리나라 차가 무슨 레이싱 차는 아니잖아. 이 삼십 점도만 해도 모든 게 다 되는 거야. 이거가 원래 표준이야. 사실 이 이상은 갈 필요가 없어. 근데 오일 회사들이 비싼 오일을 팔아먹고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영 더블유 사십이니 뭐니 막 만든 거야. 이제 헷갈리기 시작해. 근데 내가 오늘 정리해 줄게. 오 더블유 삼십이 모든 차에 다 돼요. 자, 근데, 근데 누나님, 저는요 좀 쏴요. 막 쏘는데 막 쏘니까 엔진이 뭔가 헐떡거려. 뭔가 막 알피엠 사천, 오천 가니까 엔진이 막 부르르 떠는 것 같고 뭔가 이상해. 아까 말했잖아. 고온에 갔을 때 버티기에는 삼십 점도는 좀 적다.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래? 쏘는 차들은 오 더블유 사십을 넣어라. 근데 싸구려 오일 오 더블유 사십을 넣으면 너무 뻑뻑해. 근데 내가 그러잖아. 내 거 오일은 베이스유가 좋으니까 오 더블유 사십 넣어도 된다. 자, 내가 막 쏘고 다니는 거야. 근데 또 쏘는데, 선생님 저 일 점 오, 일 점 삼 터보예요. 뭐 말리부에 그 시골에 들어가는 트레일블레이저라든가 아니면 뭐 쌍용 다른 차라든가 아니면 뭐 일 점 육 가솔린 씨브이티 뭐 아반떼 케이 쓰리 막 이런 거야. 배기량이 낮고 마력도 낮잖아. 아무리 쏜다 한들 얘네들은 배기량이 낮고 엔진 출력이 낮기 때문에 오 더블유 사십 아무리 좋은 걸 넣어도 얘네들한테는 오일 자체가 버거워요. 그러니까 내가 얘네들은 그냥 오 더블유 삼십을 넣으라 그러는 거야. 근데 이 점 영 디젤이야. 나한테 물어봐. 선생님 저 이 점 영 디젤이에요. 뭐 넣어요? 그럼 내가 그냥 딱 권하질 않아. 어떻게 탑니까? 물어봐요. 저는 그냥 시내를 많이 탑니다. 오 더블유 삼십 넣어.
저는 시내 이십 퍼센트 고속도로를 좀 쏩니다. 그럼 오 더블유 사십 넣어. 왜? 고속으로 달리면 마찰에서부터 버텨야 되고 윤활과 기밀과 이런 걸 잘해야 되니까 열도 많이 나니까 오 더블유 사십 넣어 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조건. 자, 근데 또, 또 함정이 있어. 배기량도 낮아. 천오백 씨씨야. 근데 십팔 년 탔어. 이천사 년식이야. 주행거리가 이십오만 킬로미터야. 자, 엔진 완전 후다라시 됐겠죠. 십팔 년을 탔고 엔진이 이십오만 킬로미터를 갔어. 엔진 피스톤과 실린더 내벽 사이 후다라시 됐어, 안 됐어? 됐겠지. 헐었겠지. 이 정도 빨았으면 헐어야지. 이십오만, 이십팔만 탔으면 안 헐면 무슨 강철고추야. 이거 헐어야지. 헐었어. 그럼 틈이 있을 거 아니야. 오 더블유 사십을 내가 딱 권하는 거. 왜? 얘를 넣어도 안 뻑뻑해져. 왜? 어차피 후다라시거든. 어차피 헐었잖아. 헐어서 틈이 크잖아. 헐렁헐렁하잖아. 그럴 때 점도를 세게 넣어주면 딱 그러면 엔진이 뭔가 새 엔진이 된 듯한 느낌이 나요. 그러면서 빡빡하게 지켜준다고. 그래서 키로수가 많거나 오래된 차는 내가 무조건 오 더블유 사십을 권하는 거예요. 그럼 노사장님, 오 더블유 삼십, 오 더블유 사십 꽃인데 나머지 이 새끼들은 왜 있는 거야? 이제 제조사가, 제조사가 이거는 오일 회사가 고성능 오일을 팔아먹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사실 웬만한 차에 필요 없거든요. 근데 좋아. 왜냐면 비싸니까 좋지. 당연히 좋지. 비싸니까 낮은 온도부터 높은 온도까지의 넓은 이 대응폭을 갖고 있으니까. 이거 순정 차량에 들어간 거 봤어요? 제조사나 dealership에서 영 더블유 사십 넣어주는 거 봤어? 안 넣어줘. 비싼 거 안 넣어준다고. 자, 제조사나 dealership들이 현대자동차도 그렇고 요즘 수입차들도 그렇고 이거 아니면 영 더블유 십오, 어떤 경우는 영 더블유 십까지를 넣어. 이걸 왜 넣느냐? 영 더블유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저온 점도를 하기 위해서 부드러운 오일로 먼저 베이스유를 잡고 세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영 더블유는 들어가는 이 첨가물도 달라요. 이 삼십 퍼센트의 첨가물도 다르단 말이야. 부드러움으로 시작하고 뒤에 숫자를 영 더블유 삼십도 별로 없죠. 대부분 영 더블유 이십이 많아요. 영 더블유 십오도 있어 요새는. 이건 뭐냐? 이 점도를 낮게 때려버리는 거야. 이 낮게 때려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환경 규제 대응이 되게 잘 나와요. 엔진의 마찰 저항 계수를 확 떨어뜨려 버리는 거야. 부드럽게 완전히 그냥 참기름 발라갖고 미끄러지듯이 가는 거야 그냥. 어, 그럼 노사님 좋은 거 아니야? 살살 갈 땐 좋지. 근데 엔진을 가동을 하면 아무리 살살 가도 열은 올라가요. 열이 올라가는데 아무리 좋은 첨가물들을 넣고 뭘 한다 하더라도 삼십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이십이나 십오나 이런 애들은 기본적인 점도가 낮기 때문에 연비 잘 나오고 환경 규제 대응에 배출가스 규제로부터도 자유로워져요. 조금 더 쉬워진단 말이야. 그러면 제조사가 환경부에 인증 들어갈 때나 팔았을 때 소비자들이 딱 타고 트립 미터 찍었을 때 연비가 잘 나온단 말이야. 어, 제조사가 말한 대로 연비 나오네. 괜찮네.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연비와 환경 규제에는 좋을지 몰라도 엔진에는 안 좋아요. 여러분들이 제조사에서 서비스 센터에서 넣어준 오일 넣고 쏴봐. 그리고 나서 휴게소 바로 들어가고 본네트 열고 봐봐봐. 엔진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조용하게 안정되지가 않아요. 왜냐면 오일 온도가 높고 마찰에 대한 윤활이 원활하게 안 되고 있어요. 엔진에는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고 있어요. 근데 제조사는 이걸 왜 넣어? 제조사는 차를 산 오너가 이 엔진이 이십만, 삼십만, 오 년, 십 년 동안 안 망가지기를 원해요? 망가져야죠. 망가져야 차를 또 살 것이고 망가져야 서비스를 받으러 와서 돈을 내고 수리를 할 거 아닙니까? 물론 이건 극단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야? 제조사는 데이터가 중요하죠. 연비 수치가 잘 나와야 표준 공인 연비를 몇 킬로로 표시를 할 수가 있고, 환경부에서 배출가스 검사라든 소음 검사를 했을 때 무조건 낮은 수치가 나오는 게 제조사한테는 필요해요. 그러니까 제조사는 엔진의 내구성과 엔진의 컨디션은 어차피 이거 넣어도 일 년 안에 망가지진 않잖아. 최소한 이, 삼 년은 warranty 기간 동안은 엔진이 망가질 확률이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낮은 점도를 놓고 연비와 환경 규제에 유리하게끔 세팅을 해요. 그래서 노 사장이 그러잖아. 제조사의 엔진 오일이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연비와 환경 규제 세팅을 하기 때문에 엔진의 컨디션에는 좋지 않다. 그래서 영 더블유 이십하고 영 더블유 삼십은 겨울철이든 뭐든 무조건 초기 시동에는 부드러워요. 근데 달리기 시작하면 오일의 점도가 계속해서 딸리겠죠. 그러니까 타면 탈수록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도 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도 달리다 보면 엔진이 열을 받잖아. 아무리 고속도로를 안 써도 시내만 계속 몇 시간 타도 열 받아요, 엔진은. 오일이 열을 받아. 그럼 내가 아까 말한 대로 점도가 깨지기 시작하는 거. 왜? 처음부터 점도를 낮게 세팅했잖아. 가뜩이나 점도가 낮은데 엔진이 열을 받아. 점도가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 한 번이라도 나한테 오일 문의해, 사람들이. 내가 영 더블유 이십을 이천 리터를 만들었어요. 영 더블유 이십을. 지금 삼십 리터 팔았거든요. 나 못 파. 이거 단가 많이 들어요. 왜냐면 나는 일반 제조사들처럼 삼 기유로 만든 게 아니잖아요. 사 기유에 에스테르에 다 넣어서 나는 단가도 비싸요. 근데 내가 사람들한테 이걸 권하질 않아요. 왜? 안 좋은 걸 아니까. 나는 그냥 오일 시장에서 선택은 이 둘 중에서 와리가리 하다가 어차피 하이브리드나 연비 찾는 사람들은 일찍부터 일로 가면 되는 거고. 저 새끼 또 들어왔네 저거. 아, 요 씹새끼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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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 얘기해갖고 어떻게 해야 되나? 진핑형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 이 새끼도 아주 그냥. 그러니까 연비 따지고 뭐 할 거면 그냥 영 더블유 삼십 가. 이십은 웬만하면 사지 말고, 이십은 너무 이 점도가 낮으니까 이거 가면 되고, 나는 부드러운데 조용한데 고속으로 존나 쏘는데 타는 내내 그냥 무조건 웃으면서 타야 되겠다. 그러면 이게 그냥 끝나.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가면 끝나는 거야. 근데 평균적으로는 둘에서 왔다 갔다 하면 끝난다. 오케이? 자료 가겠습니다.